<laughs> 역시 호그는 잡아먹어야지. 무척이나 쉽군요. 여기도 뭐 쉽게 막을 것 같고요. 지형 자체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파이크병으로 언덕 올라오는 건 잘라주고 뒤에서 합공으로 자리 잡으면서 못 올라오게 막아주고. 네? 잠깐만, <laughs> 진짜요? 와, 뭐야 이거? 우와, <laughs> 대박. 야, 그나마 다행인 게 태워서 다행이다. 얘가 이거 먹었으면 이것도 과학력이 되는 건데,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이게 이제이인가요? 어, 외교 좋았다. 어, 외교 존래양 이거 좋았죠? 하길 잘했구만. <laughs> 야, 뭐야, 이제 와서. 기다리고 있어. 석궁 업그레이드하고 더 뜯어줄 테니까. 아, 아니네. 얘 먹어야겠구나. 발 닦고 기다리고 있어. 어? 조공하러 온다. 일단은 뒤로 뺍니다. 석궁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니까 뒤로 빼놓고, 이거는 약탈하고 빠지고. 아이, 길막 미치겠네. 왜, 왜 길 막고 있는 거야, 계속? 이해할 수가 없네. 작가일대 지읍시다. 수도가 워낙 잘 크다 보니까 그냥 좀 일찍 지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합궁. 이 타일 배치할 데가 벌써 없네. 이거 수도로 이어줄게요. 에든버러. Hello Liberty Life. 예, 일단 붉은 형님 오셨습니다. Thank you.
Hello. 역시나 인사를 반갑게 해주는구만. 약간 불곰 형님들이 뭔가 친근해. 어려운 영어? 아, 어려운 언어라고요? 번역이 안 되는구나. 문명 방송하다 보면 러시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솔직히 제가 이제 멀티를 옛날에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아는 건데 멀티가 러시아가 진짜 많아요. 어, 팔로우, 아, 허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자주 놀러와 주세요. 석궁 업그레이드 해주고. 야, 이게 몇 개야? <laughs> 와, 잠깐만. 돈 모자란데? 어, 설탕이다.
안녕하시오.
아마 이게 여기서 얻어오는 게 아니구나. 어디서 얻어오는 거지? 일단 뭐 감사하게 받읍시다. 통걸로 사오고,
안녕하시오. 하요.
그리고 돈을 좀만 꿉시다. 팔십오 원.
들어보겠소.
이 돈으로 석궁 한 마리 남은 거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쫓아가서 먹을게요. 아, 펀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오늘 팔로우 많이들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이거 아마 석재 공장이 안 지어져 있을 거란 말이지. 아, 작가길들을 쪄있어 지을 거랬나? 약간 mistake인데? 이거 빼고 타일 이거 가져야겠다. 이건 또 언제 약탈당했냐? <laughs> 오메. 그리고 바로 대학 갑니다. 대학 좀 늦게 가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파고다 사주고, 종교 곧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압력 때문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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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오고 싶지 않니?
Ungavuma ukudayisa?
뭐야, 안 팔아. 아, 젠장. 아, 씨. 쫄로 가네. 엿다 피진 않겠지? 와, 석궁 진짜 세네.
쭉쭉 그냥 들어갑니다. <laughs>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막 들어갑니다. 한 대 맞아줄까? 한 대 맞읍시다. 어차피 이거 삼 단 노선도 있기 때문에 근접 죽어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예술가 길드 올려주고 황금 타일 빼고 어 이거 빼고 뭐야, 안 빼도 되네. 그리고 여기서 타일 가져와서 쓰고. 어! 젠장. 먹겠네요, 제가. 좀 포기하고. 음, 웰링턴. 내가 근데 뭐 할 데가 없네, 이거를.
Wederom gegroet.
비잔틴이나 이런 애들한테 전쟁 걸어가지고 돈 좀 뜯어낼까? 그리스랑도 전쟁 중이었죠? 쟤한테 돈 뜯어야겠다. 아, 잠깐만. 이거 나온다. 이게 얘가 전쟁 사주를 그리스한테 해놓고, 그리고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Fabian.
해가지고 나한테 이제 평협해달라고 하는 거야.
Pozdrawiam.
얘는 전쟁 그 십 턴 때문에 십 턴 동안 지금 평협이 안 되는 거고. 그거네. 지금 이거 석궁 다 올려가지고 전투력이 엄청 높을 거예요. 무지막지합니다.
공지요.
뒤로 빼야겠네요. 잠깐만. 퀘스트 좀 확인하고 갈게요. 웰링턴. 웰링턴 교역회. 하나, 둘. 저거는 어차피 먹었고. 홍콩. 저기는 가기 힘들 것 같은데. 아유, 젠장. 죽었네, 씨. 음. 한번 정리하고 갑시다. 해군이 좀 거슬리네요. 하나, 둘, 셋, 넷. 뒤에서 일단 힐하고, 여기서 계속 놔둬가지고 포격 어그로, 어그로 받으면서, 그리고 이거는 힐꾸나로 올려줍니다. 도로 이어주고. 이거 죽겠는데? 괜찮을라나? 뭐야, 나 약탈했나? 아, 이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기마병 한 마리 뽑을게요. 무지하게 잘 크네. 이거 근데 저작권 안 걸리는 노래인가? 아, 그래. 거기가 네 묘자리다. 노래 바꿀게요. 저작권 걸리는 노래인지 뭔지 몰라가지고 바꾸는 게 안전한 것 같네요. 아, 그러게요. 되게 둘러싸기가 힘든 도시인데, 어, 그냥 밀어넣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석궁 돌아가고 한 개는 일단은 이걸 잡고, 이걸 잡아도 문제구나. 들어갑시다 그냥. 되게 힘드네요 여기. 계속 어그로 끌게요 이거. 포격 어그로를 계속 받아줘야 돼서 저게 되게 힘들겠다 이거 미리. 그래도 수리약탈 하면서 계속 버티긴 하니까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잡아주고, 좋아. 석재공장? 이거라도 지어야겠다. 여기는 아 정말 귀찮네. 합궁. 합궁이면 괜찮아. 콜로세움. 파이크병이 계속 어그로만 받아주면 네, 그래도 괜찮아요. 과연? 아 역시나. 아 정말 그지 같은 지형을 잘 이용하네요 얘가. 이렇게 되면 일단 이거 먼저 잡아야 돼요. 잡고, 아 지형이 너무 안 좋네.
어, 뭐야. 저 <laughs> 언어 뭡니까? 뭐라고 하는지 알 수가 없네. 아, 이거 수리약탈 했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이상한 소리예요? 어, 뭐야. 무슨 납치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감사합니다. 해석까지 해주시고. 정말 근데 이상한 소리네요. 이거는 저기로 가지고. 아, 얘 밀기 되게 힘들겠네. 빨리 밀고 폴란드를 가야 되는데, 아, 정말 귀찮네요. 폴란드 쪽 가는 길에 미리 도로를 이어놓을게요, 지금.
동지여, 우리는 상의해야 할 것이 많고.
이어놓고. 아니다, 다음 턴에 팔자. 오케이, 넌 죽었다. 옥으로 풀렸다. 들어갑니다. 약탈하고 때려, 때려놓고. 좋았어. 넌 죽었다, 이제. 어, 잡아야지, 이거. 그리고 오케이. 음, 괜찮겠지? 어, 잠시만. 고뮤터님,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내가 해보고 싶은 게임이 몇 가지 있는데, 오버워치, 오버워치도 있고, 아, 오버워치는 진짜 해보고 싶긴 한데, 뭔가, 안 해본 게임 울렁증? 약간 제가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뭔 말인가 하시겠지만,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아무튼. 아, 해보고 싶긴 한데 참.
Uzokwenzani lapha?
언제 기회 되면 해보긴 해봐야지.
안녕하시오.
Wederom gegroet.
아, 좋아요. 잘 팔리네.
Ik
<laughs> 잠깐만, 내가 번역기 하지 않을 이내 하는 문장 구글 I'm sorry. Liberty Life 이거 뭔 말이야? I don't. 오케이. 이해 못함. 뭔 말인지 모르겠음. 오케이. 자, 여기서 그냥 때리는 게 나을라나? 일단 수리약탈로 피 채워놓고, 수리약탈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어그로 빼려면. 올리고, 둘, 셋. 좋았어. 올려놓고. 아, 근데 진짜 뚫기 힘들다, 여기. 지형이 뭐 있다고 그러나? 다시 뿌려주고. 아, 귀야. 일단 동맹을 좀 가져옵시다. 아까 우르를 제가 받았는데 이거 가져올게요, 먼저. 향신료 내가 있는 건가? 그리고 얘가 교역로 퀘스트가 있어요. 이거는 교역로 들어오면 바로 깨주게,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자. 없네, 이제. 안 죽겠지? 우호 맺고요. 우호는 맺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Ungav
아, 진짜 씨, 지형 진짜 그지 같은. 아, 진짜 지형 너무 진짜 너무 안 좋다. 이런 그지 같은 지형을 봤나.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대로 버티면서.
저기로 넘어가면 또 두드려 맞을 텐데. 일꾼 올려주고. <gasps> 이거 거의 미끼인데? 이거 올라갔으면 바로 이거 <laughs> 잡으려고 일꾼 먼저 올리길 잘했다. 야, 이거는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약탈. 야, 진짜 저거 제대로 낚일 뻔했네. 이거 가져옵시다. 다음 턴에 먹게, 먹을게요. 아, 여기 너무 자리